라오디게아 교회는 일곱 교회 중에서도 주님께로부터 가장 무서운 책망을 들었던 교회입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미지근한 상태에 머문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더 큰 문제가 뭐냐면 자신들의 상태를 전혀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스스로 만족하면서 자족하는 신앙 속에 빠져 있었다는 점입니다. 주님은 그들의 자기 고백과 실제 모습을 정면으로 대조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네가 이르기를 나는 부자며 재산을 불렸으므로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다 하면서 네 비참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자신들은 부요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눈에는 비참하고 가난하고 눈먼 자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자기 만족과 영적 교만이 얼마나 무서운 영적 함정인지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자기 고백이란 부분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7절에서 주님은 라오디게아 교회의 자기 고백을 그대로 드러내십니다. 이는 네가 이르기를 나는 부자며 재산을 불렸으므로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다. 이렇게 이제 자신들의 상태를 이야기한 거죠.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스스로 나는 부자다, 나는 재산을 불렸다, 나는 부족한 것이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 속에는 그들의 물질적 풍요와 자부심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백은 단순히 경제적인 풍요만을 가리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영적 상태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충분하다, 우리는 괜찮다 라고 말하면서 더 이상 회개할 필요도 없고 더 이상 성장할 필요도 없다고 여겼던 것이죠. 아침에 일어나서 말씀과 기도로 시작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는지도 모릅니다. 겉으로는 재산이 많았고 지식이 풍부했으며 종교적 활동도 활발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속에는 주님을 향한 갈망과 의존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더 이상 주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았고 스스로 만족한 상태에 머물렀습니다. 여기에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의 가장 큰 병이 있었던 것입니다. 자기 확신과 자기 만족이라는 병입니다. 스스로 괜찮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그들의 영혼은 이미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주님은 바로 그 자기 확신을 무너뜨리시고 그들의 실체를 드러내 보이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이 말씀은 경고가 되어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는 이유로, 직분을 맡고 있다는 이유로, 혹은 여러분이 헌금을 많이 한다는 이유로, 혹은 과거에 헌신했던 경험 때문에 지금도 괜찮다고 스스로 안심하지는 않습니까? 자기 만족은 곧 영적 교만으로 이어지고 그것은 회개와 성장을 가로막는 가장 무서운 덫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기 주님의 진단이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스스로 부자다, 부족한 것이 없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눈에는 전혀 달랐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17절 후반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진단하셨습니다. 네 비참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 이 말씀은 라오디게아 교회의 실체를 5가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첫째로 비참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영혼은 불쌍하고 안타까운 상태였습니다. 아무리 스스로 만족해도 주님 앞에서는 불쌍히 여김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가련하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는 자랑할 것이 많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불쌍하고 초라하기 그지없었던 것이죠. 세 번째는 가난하다는 것입니다. 물질적으로는 풍요했지만 영적으로 볼 때는 철저히 파산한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파산을 당해본 적이 있습니까? 파산한 상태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장 중요한 믿음과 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는 눈이 멀었다는 거죠. 영적 분별력은 전혀 없습니다. 그건 상실했어요. 진리도 깨닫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자신의 상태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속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섯째는 벌거벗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의의 옷을 입지 못했으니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는 부끄러움만 드러날 뿐입니다. 겉으로는 화려하게 치장했지만 실제로는 아무것도 가릴 수 없는 아주 수치스러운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진단이었습니다. 사람들의 평가와는 달랐죠? 세상 눈에는 화려하고 번영한 성도들처럼 교회처럼 보였지만 주님의 눈에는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교회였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스스로의 평가가 아닙니다. 바로 주님의 진단입니다. 주님의 진단. 우리가 괜찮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잘했구나 라고 말씀하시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시각은 항상 우리 자신을 속일 수도 있습니다만 주님의 시각은 절대 속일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이 메시지는 우리에게 무엇을 가져다 주시는 것입니까? 라오디게아의 교회의 모습은 2000년 전에 교회 이야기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 교회와 신앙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예수님의 경고 메시지입니다. 어떤 메시지입니까? 첫째로, 물질적 풍요가 영적 풍요를 보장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재산과 문화, 의학과 금융의 중심지로 번영했지만 주님의 눈에는 영적으로 철저히 가난했습니다. 오늘날도 교회가 건물과 재정을 자랑하고 프로그램이 풍성하다 해도 성령의 역사와 복음의 능력이 없다면 그것은 라오디게아와 다르지 않습니다. 두 번째, 자기만족은 영적 성장의 가장 큰 적이라는 사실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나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눈에는 비참하고 가난하고 벌거벗은 상태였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는 이유로, 직분을 맡았다는 이유로, 헌금을 한다는 이유로, 과거에 헌신한 경험이 있다는 이유로 만족하는 순간에 우리의 신앙은 식어버린다는 것, 이것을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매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겸손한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기 확신보다 주님의 진단이 더 중요하다는 메시지입니다. 사람들의 평가나 내 스스로의 평가는 쉽게 왜곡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진단은 절대적입니다. 우리가 괜찮다고 스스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잘하였다, 착하고 신실한 종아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참된 기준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스스로 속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동일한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늘 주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비추어야 합니다. 그것이 교회와 성도가 살아나는 길입니다. 마지막 결론을 맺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 자기 만족 그리고 영적 교만이었습니다. 스스로는 부자라고 자랑했지만 주님의 눈에는 비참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상태였습니다. 비참한 모습이죠. 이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한 경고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신앙은 내가 어떻게 평가하느냐가 아니라 주님께서 어떻게 보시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겉모습으로는 풍성해 보여도 주님 앞에서 영적으로 가난하다면 그것은 라오디게아 교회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자기 확신이 아니라 주님의 진단 앞에 겸손히 서야 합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말씀을 듣고 읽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바쁜 시간을 보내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 말씀 보는 시간을 갖지 아니하면 여러분은 자기 만족, 영적 교만에 빠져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미라클 모닝이라고 매일 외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 스스로 미라클 모닝 일으킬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셔야만 기적의 아침, 바로 미라클 모닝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는 것이 사실 기적입니다만은 우리가 날마다 우리 주님과 함께 할 때 미라클 모닝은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자기 만족에 빠지지 마십시오. 이만하면 됐구나. 자기 영적 교만이 여러분을 무너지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기 만족과 영적 교만은 우리가 늘 스스로 점검하고 경계해야 할 무서운 것들입니다. 오늘도 내 모습을 그대로 보여달라고 기도하면서 예수님 안에서 풍요로운 생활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